입력된 공사 실적 내역 전체를 연번 순으로 목록화하여 보여주며 출력할 공사건을 선택하여 건설공사 기성실적증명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. 전체 공사 실적 내역 중 발주자 또는 원도급자를 조회하여 해당 공사건의 건설공사 기성실적증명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. 인쇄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된 공사건의 건설공사 기성실적증명서 내용이 미리 보기 창에 나타나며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. 입력된 서식은 출력 항목에 인쇄 아이콘이 표시되어 있고 미입력 서식은 인쇄 아이콘이 없습니다. 서류 편철 요령 아이콘을 클릭하면 실적신고서 서류 목록 전체를 필수 서류와 선택 서류로 구분하여 볼 수가 있으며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. 통합 출력에서 해당 서식의 인쇄 아이콘을 클릭하면 미리 보기가 나타나고 상단의 프린터 아이콘을 클릭하면 출력이 가능합니다.